천국인데 왜 이렇게 열받죠? 죽어서 천국 갔더니 남편이 젊어져 있으면 기뻐야 하나요? 아니, 이건 좀 선 넘은 거 아닌가요? 이해숙 씨, 살아생전엔 일수 뛰느라 비 맞고 욕 먹고 하늘 한번 못 보고 달렸는데 죽어서 겨우 만난 남편은 혼자 싱글싱글 이십 대 청춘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건 천국이 아니라 젊은 남편 재입덕의 지옥이에요. 게다가 기껏 내 두 다리로 해숙이한테 간다며 심쿵 멘트 날려놓고 갑자기 다른 여자가 와서 안긴다고요? 거기서부터 선 넘었어요. 낙준 씨, 나 지금 열받아서 천국 문 다시 닫고 나가고 싶어요. 근데 이상하죠? 열받는데 또 울컥합니다. 왜냐고요? 이 드라마 천국보다 감정선이 더 미쳤거든요. 이해숙, 그 이름 세 글자, 일수판에서 모르면 간첩이죠. 한 손에 우산 하나, 한 손에 채무장부, 등에는 남편 인생, 속으론 난 나쁘게 살아서 천국 못 간다는 불안감까지 짊어진 여자예요. 그런데 이해숙 씨, 일수꾼이 된 사연부터가 다릅니다. 남편 낙준 씨가 젊은 시절 사고로 반신불수가 되면서 해숙은 스물도 안 된 얼굴로 가장이 됐어요. 이때부터 삶이란 거 복권이 아니라 청구서였죠. 근데 신기하게도요. 그런 인생 속에서도 해숙 씨는 그런 남편을 끔찍히 아끼고 보살피죠. 남편 낙준도 마찬가지로 이런 사랑꾼이 없어요. 밖에선 돈 받으러 간다고 도끼 품고 나가지만 집에만 오면 한정식집 이모 마냥 사랑 한 상 가득 차려놓는 사람. 그러던 어느 날 해숙 씨의 삶에 멈춤표가 찾아옵니다. 긴 투병 끝에 낙준이 떠났어요. 살아있는 듯 살아오다 진짜로 떠나버렸죠. 근데 참 이상하죠. 가장 힘든 건 그 순간이 아니고 그 이후예요. 눈에 보이던 사람, 익숙한 숨소리, 욕실에서 물 졸졸 흐르는 소리까지 사라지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고요? 꽃이 시들죠. 해숙 씨도 그렇게 시들어갔어요. 영애가 있었지만 마음속 낙준이란 빈자리는 누가 와도 못 채우는 거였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해숙도 마침내 천국에 도착합니다. 이게 끝인 줄 알았죠? 아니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누구랑 살고 싶으세요? 몇 살의 모습으로 살고 싶으세요? 해숙은 단 한 번도 고민하지 않았어요. 낙준이요. 그리고 여든 살. 왜냐고요? 그 사람이 그랬거든요. 당신은 지금이 제일 이뻐. 그 말 하나로 해숙은 자신의 여든을 천국의 리즈 시절로 만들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토록 그리던 집 앞에 도착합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들려온 익숙한 목소리. 근데 문 열고 나온 남편이 이십 대입니다.
지금 장난하냐? 남편은 리부트 완료. 근육 있고 탄력 있고 거기다 웃을 땐 여전히 심쿵하게 생겼어요. 그 순간 해숙 씨는 느꼈겠죠. 지금 이게 천국인지 남편 리셋하고 혼자 갱년기 느끼는 지옥인지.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해숙은 그렇게 여든의 몸으로 자기 남편한테 다시 짝사랑을 시작한 겁니다. 천국 도착했으면 이제 좀 쉬어야 하잖아요. 근데 해숙 씨는 천국 와서도 멘탈이 바쁩니다. 왜냐고요? 문제의 남편 때문이죠. 이제 막 다시 만났더니 해숙아 하면서 달려오는데 반신불수던 그 다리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숨이 턱까지 찰 정도로 뛰어보고 싶었대요. 결국 천국 와서 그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싶었겠죠. 근데 이어지는 말이 문제였어요. 집 방수는 했어? 싱크대는 고쳤고 죽어서도 쓸데없이 현실감 챙겨온 이 남자. 그 와중에 신혼집이랍시고 지어놨다는 집을 보여주는데 딱 봐도 남편 혼자 판타지 리셋한 그 집. 해숙 씨는요, 지금 여든이에요. 그런데 남편은 저기 광고판에서 뛰쳐나온 리즈 버전. 그 괴리감에 해숙 씨 말은 안 해도 속으론 이랬을 겁니다. 이럴 거면 나도 여든 말고 스무 살로 올걸. 지대로 망한 거죠. 근데 더 당황스러운 건 따로 있었어요. 속마음이 실시간으로 방송된다고요. 천국 시스템 중 하나, 이름하여 나레이션 기능, 노인 우대 시스템. 마음속에만 있는 말도 자동 음성 안내로 송출돼요. 해숙 씨 속마음이 비지엠처럼 흘러나옵니다. 좋긴 한데 억울해요. 나만 늙었잖아요. 와, 이거 진짜 천국 아니고 이건 뭐 감정 노출 셀프 지옥이 따로 없죠. 그렇게 적응도 안 된 상태에서 해숙 씨는 천국 주민센터 오리엔테이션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듣게 되는 여러 사람들의 사연들과 온갖 감정이 쌓일 때쯤 진짜 눈물 버튼 하나 더 눌러집니다. 반려견들 모여있는 그곳에서 해숙 앞에 등장한 도도한 여자 하나. 처음엔 누군가 했어요. 근데 그 말투, 그 표정, 그리고 그 한마디. 엄마는 왜 그대로야? 와, 이건 반칙이죠. 그 사람, 바로 해숙이 키우던 고양이 소냐. 지금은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 앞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 한마디에 해숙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요. 왜냐고요? 진심으로 사랑했던 존재한테 처음으로 거울 같은 말을 들은 거니까요. 나만 나만 이렇게 그대로네. 그래도 해숙 씨 물러서지 않습니다. 낙준은 해숙 젊게 해주세요 라며 천국주민센터에 가서 땡깡도 부려봤지만 규정상 불가, 예외 없음. 그러자 해숙이 말해요. 그럼 우리 남편을 늙게 바꿔줄 순 있나요? 이 멘트요. 사랑과 서운함과 자존감이 다 섞인 핵심 펀치. 결국 이 부부는요, 여든의 몸과 스무 살의 몸으로 다시 다정하고 불편한 신혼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건 또 뭔가요? 집에 도착한 부부 앞에 낯선 여자가 짠. 그런 우리를 발견한 그 여자는 갑자기 남편 낙준의 품으로 돌진하는데 이건 또 무엇이단가요? 이쯤 되면 해숙 씨 속마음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죠. 해숙의 속은 부글부글, 머리는 어질어질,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 분노 게이지 수직 상승하는 중이죠.
해숙 씨는 몰랐을 거예요. 자기 인생 이막이 천국에서 이런 전개로 흘러갈 줄은. 남편은 젊어져 있고 본인은 여든이고 그것도 억울한데 이제는 젊은 여자가 껴요. 이름은 솜이라나 뭐라나 이불솜도 아니고 연봉솜도 아닌 것이 짜증이 지대로 나게 되죠. 해숙 씨가 봤을 땐 그냥 천국의 불청객. 근데 그 여자가 남편 품에 안겨 한마디 하잖아요. 딱 한마디. 낙준. 그 순간 해숙 씨의 심장은 분노인지 슬픔인지 모를 감정으로 확 잠겨버려요. 아니, 지금 이건 천국이 아니라 정서적 고문장. 근데 말입니다. 이 솜이라는 여자 어딘가 익숙합니다. 기억은 없고 이름만 남은 상태. 해숙은 모르는데 낙준은 기억하는 이 낯선 여자. 이때 제 맞박을 탁 치고 지나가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이름 영애. 생전에 해숙이 딸처럼 아꼈던 아이. 말로는 다 못 전했지만 누가 봐도 둘은 인생이 엮여 있었어요. 그리고 이화 마지막, 영애가 버스 타고 가다 무당집 발견. 그 안으로 들어가선 죽은 해숙을 찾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 무당 딱 봐도 사이비. 해숙이 구천을 떠돈다느니 뭐니 이야기가 이상하게 흘러가요. 그 말에 무너진 영애는 내가 갈게요. 그 말을 남기고 울면서 뛰쳐나가죠. 그리고 들리는 황 하는 소리. 장면은 거기서 끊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천국의 새로운 입주민 솜이. 이 이름이 심상치 않잖아요. 솜이는 기억을 잃었고 낙준이라는 이름만 붙잡고 있어요. 해숙을 못 알아보지만 남편의 이름만 겨우 기억해요. 그럼 이건 뭘까요? 기억을 잃은 영혼이 사랑이라는 이름 하나만 안고 천국에 입장한 걸까요? 솜이, 영애, 그 가설이 무섭도록 정확해지려는 찰나. 해숙은 그 둘을 보고 더는 못 참겠다는 듯 천국 가출을 선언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감정도 사랑도 심지어 천국의 규칙조차 다 흔들리기 시작해요. 해숙은 지금 인생 처음으로 자기 남편을 질투하고 자기 인생을 되묻고 있어요. 하지만 젊어지는 게 행복이 아니고 기억이 있어야 사랑이 아니고 이름 하나만 기억해도 사람은 사랑에 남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듯해요. 다음화에선 솜이가 누구인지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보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화 보기 전까지 스토리 정리 잘 해두시고 이제부터 천국은 회춘 로맨스가 아니라 혼란의 미스터리 로맨스, 가출한 해숙씨, 젊어진 남편, 기억 잃은 솜이, 그리고 구독 안 누른 당신. 이 중에 진짜 문제는 누굴까요? 맞아요. 구독 안 누른 당신입니다. 지금 누르세요. 천국보다 더 빠르게 다음 편 올립니다. 그럼 전 다음 리뷰에서 올게요.